안녕하세요. 가장 저렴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TV입니다. 오늘은 부평구 갈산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총 3개 동을 순차적으로 오픈을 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동은 완판이 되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동이 드디어 오픈이 되었습니다. 분양가는 3억대부터 시작이고요. 실입주금은 5천만 원부터 가능하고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2개고 분양평수는 32평형 타입입니다. 내부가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바로 소개해드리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전실입니다. 전실이 굉장히 신발장이 깊숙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특이한 구조예요. 바닥에 전실과 현관의 단차가 없이 자녀분들이나 노인분들이 다니기 적합하게 무장애 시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발장이 옆에 보시면 하나, 둘, 셋, 총 9개 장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서 반은 신발장, 반은 수납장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거실로 이어지는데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4m 조금 넘게 나오고요. 양쪽 벽 다 화이트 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정은 깔끔하게 라인 조명이랑 간접등으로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엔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광폭 마루로 되어 있는데 약간 따뜻한 베이지 톤이라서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주방이 요즘 유행하는 11자형 주방으로 잘 되어 있고요. 안쪽에 3구 인덕션이랑 아일랜드 쪽에 사각 싱크볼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도 위아래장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장도 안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먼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안방은 다른 두 번째 방이랑 따로 독립적으로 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방도 똑같이 바닥 색감이 굉장히 예쁜데 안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 크게 나와 있어요. 보시면 여기 디귿자형으로 시스템장 넣으시면 굉장히 드레스룸을 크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들어가 보실게요. 보통 현장이 안방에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굉장히 작게 나오는 편인데 여기는 안방 욕실도 굉장히 큼직하고 샤워 가능하게 나와 있습니다. 너무 잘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안방에서 나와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수납장이 굉장히 가는 길에 웅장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한데 특히나 약간 직사각형 구조로 깊숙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구조, 꾸미시기 너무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바깥에는 나무뷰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바로 옆에 세 번째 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 또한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여기는 가장 작은 방이 아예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너무 좋네요. 그리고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데요.
베란다가 완전 옛날 아파트의 통베란다 수준으로 엄청 크게 나와 있습니다. 베란다 잔집 많으시는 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 텐데요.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 너무 좋고요. 특히나 조적으로 샤워 파티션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호텔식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특히 이 조적 선반에 바디 샤워나 샴푸 같은 걸 두시면 너무너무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부평 갈산동에 위치한 3개 동으로 이루어진 하이엔드 3룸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 굉장히 귀한 단지형 현장인데다가 3억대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서 좋은 타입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는 타입이 일반적인 3룸, 4룸, 테라스 타입, 복층 타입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취향대로 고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최저가TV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